입에만 좋은 식단이 독이 되는 줄 알기에 이젠 한 끼를 먹어도 건강하게 차려 먹습니다.
달고 맵고 짜고 이런 식으로다가 많이 먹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이제 양념을 거의 안 하고 간단하게 해서 먹고 있어요.
자극적인 음식을 멀리하고 단백질, 채소 등 영양소를 골고루 챙겨 먹는 것이 그녀의 몸매 유지 비결. 식단이 바뀌니 반복되는 요요에서 탈출하고 꾸준하게 체중을 유지하고 있는 영인 씨. 덩달아 남편의 건강도 함께 좋아졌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조금만 방심해도 뱃살이 찌더라고요. 내장지방과 염증을 동시에 빼주고 도움이 된다고 해서 락토페린을 꾸준히 챙겨 먹고 있는데요. 우리 나이엔 건강에 무리가 가지 않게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데 건강하게 뱃살을 빼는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빠짐없이 챙겨 먹고 있어요.
갑자기 촬영에 나선 영인 씨 부부.
네.
어딘가 전문가의 포스가 느껴지는데요. 다이어트 성공 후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요리하는 거를 가르쳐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제가 먹었던 그 방법을 그냥 같이 공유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녀만의 다이어트 비법을 알리는 영상을 촬영 중인데요. 꽃중년 다이어트로 다이어트 비법을 널리 공유하고 있는 영인 씨.
이것은 제가 다이어트 하면서 먹었던 식단입니다.
다이어트를 포기하고 싶은 중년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인생 이막을 이제 멋지게 그렇게 살아가고 싶은데, 첫 번째는 시작을 했으니까 좀 더 열심히 해서 같은 중년들에게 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리고 싶고요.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건강해져서 아름답고 멋진 노년을 보내는 게 제 희망입니다.
그녀의 염증 배출 다이어트에 도움을 준 락토페린, 요지부동이었던 복부살을 빼는데 어떤 도움을 준 걸까요? 우리 몸의 지방세포는 무려 사백 배까지 늘어나는데요. 중성지방은 그 에너지가 남게 되면 지방으로 쌓이는데, 문제는 피하 지방보다 내장 지방에서 약 오십 퍼센트 더 많이 축적해 크기를 키우게 되는데요. 그런데 락토페린이 이 지방세포 크기를 줄여준다는 겁니다.
지방세포는 암세포와 동일하게 몸속에 공급된 영양분을 쪽쪽 흡수하면서 그 몸집을 키워나가는데요. 락토페린은 지방세포의 영양분이 되는 철분과 영양 공급로인 신생혈관을 억제해서 지방세포의 사이즈를 줄여주고요. 지방의 분해를 활성화해줍니다.
실제 실험쥐의 복막에서 분리한 지방세포를 빨갛게 염색시킨 후 락토페린을 주입한 결과 지방세포의 크기가 대부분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인체 내 염증 억제와 체지방 분해를 돕는 락토페린 함유량은 꾸준하게 감소, 즉 우리 몸은 더 쉽게 살이 찌게 되는 겁니다.
한 연구에 의하면 락토페린의 농도가 낮을수록 비엠아이, 허리 대 엉덩이 비율, 혈당 및 중성지방이 증가했다는 결과가 확인되었는데요. 염증과 지방을 억제하는 성분인 락토페린이 줄어들면서 자연스럽게 우리 몸의 염증 물질과 내장 지방이 늘어나게 되는 거죠. 때문에 외부에서 나이가 들면은 락토페린을 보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유 만 오천 리터의 락토페린 함량은 단 영 점 영영육 퍼센트. 즉 우유로만 락토페린 성분을 섭취하기엔 많은 양인데다 또 하나.
우리가 섭취하는 모든 영양분들은 위에서 소화가 되어 최종 도착지인 장에서 흡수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락토페린의 유효 성분이 장까지 도달하는 게 매우 중요한데요. 그런데 이러한 락토페린은 위산과 소화효소에 의해서 쉽게 분해되어 버립니다. 염증 뱃살에 직접 작용할 수 있도록 장까지 도달하는 장용성 락토페린으로 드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습니다.
장용성 락토페린은 최대 지방 축적을 육십이 퍼센트나 억제. 즉 락토페린이 장까지 가야 복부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